네 번째 쟁점 말씀드릴 건데요. 단체 협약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협약은 법률적으로 사용자와 그 노동조합 간의 근무 조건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사용자와 그 노동조합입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A 노동조합하고 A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의 근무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담은 것이 단체 협약인데, A 단체 협약에 저 B 근로자한테 이런 업무를 시키세요, 이런 업무는 빼세요 라고 지정하는 것은 노동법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제3자의 심각한 권한을 침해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협약들 때문에 실제로도 학교에서 물론 이렇게 명확히 정해져서 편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은. 네, 그렇지만 학교 현장에서 많이 갈등이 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교조 단체협약 이행 점검할 때에도 행정실에서 그 고용노동부에 교육부에 이렇게 회신 사례들을 하면서 제3자에 관한 사항이라 이행 의무가 없다, 그런 내용들을 행정실에 쭉 돌립니다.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단체협약에 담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기 행정실이 처리해야 될 업무를 이 협약을 수정한다고 해서 선생님들 이 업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학교의 사무분장은 사무분장 규정이 있고요. 학교 인사자문위원회가 있고 학교 자치조례가 있어서 학교에서 민주적으로 결정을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를 들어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행정실도 충분히 동의하는 내용이다, 그렇다고 하면 최근에 교육청에서 안내한 학교 업무 기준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반영을 해야죠. 그러면 거기에 반영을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물론 이제 교사의 업무 경감은 좀 약간 두 가지 좀 측면이 있긴 있습니다. 업무를 담당하지 않게 하는 부분이 있고 업무 자체의 시스템을 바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교육청은 그 업무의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좀 중점을 두고 있고, 그리고 학교 업무 지원 센터를 통해서 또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고 있고, 어떤 업무를 없애야 될 업무는 없는지, 어떤 절차를 개선해야 되는 건 없는지, 선생님들에게 업무를 많이 시키려고 물론 이제 교육 정책 추진에 따라서 일부 그런 상황들이 발생될 수는 있겠지만 그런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저희들도 선생님들이 교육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데 더 집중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